안녕하세요, 소이 아빠입니다. 오늘은 베이비 브레짜라는 분유 기계를 한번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아는 사람은 많이 아실 거예요. 베이비 브레짜라고. 말 그대로 분유를 타주는 기계입니다. 아주 가격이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또 선택을 할 만큼 장점이 많은 기계인데, 저희가 이제 한 달을 사용해보고 실사용자로서 아주 상세한 그런 리뷰를 해볼 건데, 일단 브레짜의 체계는 아주 간단해요. 이쪽에 분유를 넣고 이 뒤쪽에 있는 물통에 물을 채워주는 방식인데, 단점을 먼저 얘기하자면, 물통 분리할 때 저희는 방에서 쓰기 때문에 약간 이 물통이 뻑뻑해서, 자칫하면 지금은 잘 나온 편이지만 물이 튀길 수도 있고 약간 소리가 난다는 점. 그리고 물통을 보시면 약간의 홈이 있어가지고 이게 세척을 또 잘해야 되잖아요. 애기 마실 물이니까 홈이 있어서 세척이 약간 불편한 점이 조금 있고, 사실 이거는 큰 단점 아닌데, 그리고 저희가 이걸 샀을 때 그냥 물만 넣으면 되는 줄 알았어요. 근데 이것도 끓여서 식힌 다음에 넣어야 된다. 분유 포트기도 끓여서 식히잖아요. 그것도 그런 수고를 같이 해야 된다, 이것도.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분유 넣는 통인데요. 이거는 직관적이에요. 간단해요. 이렇게 돌려서 열어주시면 되는데, 이곳에 분유를 넣고 사용하는 건데, 이 분유통도 분리는 돼요. 분리는 되고 세척도 가능한데, 이게 조금 찌꺼기가 남는 게 좀 버릴 수도 있어요. 완벽하게 이걸 하려면 미리수랑 맞지 않기 때문에 이걸 한번 세척하려면 그런 잔여 분유들이 조금 아까운 점과, 그리고 이게 모든 분유가 호환되는 건 또 아니에요. 그래서 브레짜 홈페이지에 보시면은 호환되는 분유가 있다고 합니다. 거기서 사용 가능한 분유만 호환이 되는 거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분유가 나오는 곳이 이쪽인데요. 이쪽을 열어보시면은, 아이고 이거 이렇게 약간의 분유가 나오면서 물이랑 섞이잖아요. 따뜻한 물이랑. 그래서 약간 이렇게 덩어리지는 분유 이물질이 좀 생겨요.
이것도 다 버리는 거죠.
네, 그래서 이것도 약간 꽤나 자주, 우리 체감으로는 한 세네 번, 한 세 번 정도 분유가 나오면은 이 경고등이 뜨면서 이렇게 이물질을 제거해줘라 이런 게 뜨는 것 같아요. 이런 거를 좀 자주 세척을 해줘야 된다는 점. 그리고 이렇게 뽑을 때 약간 가루가 떨어져요. <laughs> 그런 단점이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기계다 보니까 미리수가 있잖아요. 이 미리수가 브레짜는 최소 60부터 300까지 뽑아낼 수가 있는데 이게 30단이어서 이렇게 약간 아이가 조금 더 먹고 싶어 하거나 할 때 그런 세세한 그 미리수 조절이 아쉽다는 점, 그런 점이 있어요. 하지만 그런 무수한 단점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비싼 가격을 주고 엄마 아빠들이 선택하는 이유 중 하나는 일단 최대 장점, 스피드. 굉장히 빠른 시간 만에 단 몇 초 만에 분유를 누구나 탈 수 있다는 아주 큰 장점이 있고요. 특히 밤 시간 같은데 분유 타려면 막 비몽사몽 해가지고 막 농도도 잘 못 맞출 수 있고 또 뭐 물도 식혀야 되고 이런 애기도 울기도 하고 그런 복잡한 과정들이 있는데 이거는 알아서 온도도 맞춰주고 아주 단시간 만에 분유를 뽑아낼 수 있다.
애가 울고 애기도 울잖아.
그런 큰 장점이 있고요. 또 두 번째 장점으로는 이제 분유를 타보셨으면 아시겠지만 그 스푼에 맞춰서 타야 되거든요. 이렇게 스푼을 평평하게 해서 그냥 뭐 고춧가루 타듯이 그냥 대충 할 수 없잖아요. 이렇게 농도가 좀 진해지면은 이게 변비가 생길 수도 있고, 그렇다고 연하면 분유가 또 충족이 안 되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거품이 날 경우, 섞을 때 거품이 날 경우에는 배앓이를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온도와 농도 이런 것들이 알아서 잘 섞여서 나오기 때문에 거품도 물론 잘 생기지 않고요. 그래서 아이가 이렇게 배앓이나 이런 걸 안 할 수 있도록 방지를 해준다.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저희 부부의 생각은 그래도 초보 엄마 아빠들이나 뭐 다둥이를 가진 부모님들께는 추천을 할 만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안녕하세요, 소이 아빠입니다. 오늘은 브레짜 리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자, 브레짜 다들 아는 사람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편리하고 간편한 그런 아주 장점이 많은, 다시 <laughs> 아는 사람은 다 아시겠지만 이 브레짜라는 분유 포트기인가요? 다시 <laughs> 오늘은 브레짜라는 베이비 브레짜라는 다시. <laughs>